손은 뼈, 관절, 인대, 힘줄, 근육, 신경, 피부 및 혈관 등이 복합적으로 형성된 신체 중 유일한 곳입니다. 이러한 구조물들의 상호작용을 통하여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구조물의 관계는 복잡하고 민감합니다. 외상 혹은 질병에 의하여 이러한 복합적인 조직이 하나 혹은 다발성 손상됨에 따라 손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수부외과 세부 전문의 자격증을 가진 수부외과 의사는 손, 손목 및 상지의 모든 질병과 상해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수련을 받습니다. 수부외과 의사는 정형외과 전문의, 성형외과 전문의 혹은 일반외과 전문의 중 손의 수술 및 보존적 치료를 위하여 일, 이 년간의 수련을 받으며 필기, 실기, 면접 구두 시험을 통과하여야 합니다. 대부분의 수부외과 의사는 팔꿈치, 상지 및 어깨의 질병과 외상에 대한 치료를 할 수 있는 전문가입니다. 진료 영역은 흔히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문제, 즉 손목 터널 증후군, 테니스 엘보, 손목 통증, 스포츠 손상, 절단, 골절, 탈구, 열상 등의 외상, 수부 종양, 방아쇠 손가락을 포함합니다. 또한 수부외과 의사는 손의 관절염, 신경 및 힘줄장애 및 선천적 기형을 포함하여 진료합니다. 수부외과 의사는 손에 발생하는 모든 질환 등을 수술로 해결하지는 않습니다. 약물 복용, 부목 고정, 주사 등의 치료를 병행하는 보존적 치료도 합니다. 즉 수부외과 의사는 손에 대한 모든 진료를 합니다. 환자분들의 손가락, 손, 손목 또는 팔에 고통이 있거나 상지에 불편감이 있는 경우에 수부외과 의사와 상담하세요. 가까운 거주지 근처 수부외과 세부 전문의를 찾아보기 위해서는 대한수부외과학회 홈페이지에 수부외과 세부 전문의 찾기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